서울 사람이 만약에 송도에 투자를 좀 해서 오겠다 그러면 10억 정도 있고 대출이 한 6억이 나온다는 전제에 여기 지역을 제일 권장한다.
네. 네. 1순위 부분들은 확실히 교통 부분들인 309 쪽이에요.
309?
인천에서 학군 따라 움직이시는 분들은 오히려 109 부분들인데, 예를 들어서 내가 뭐 서울에 실은 더 좋은 학군 부분들하고 상관없이 그냥 이제 투자를 하고자 하는 경우 얘네가 방어들이 훨씬 좋아요.
109 가고. 예, 예. 309.
어쨌든 서울 진입 쪽 여의도라든지 시간 자체가 완전히 다르니까요.
109에서 만약에 GTX 타려면 한참 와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렇죠. 전철 라인 부분들을 지하철 라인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서 이게 연수구 쪽 네, 넘어가는 상황인 거고요.
연수구.
GTX하고는 어쨌든 간에 한 번 모든 갈아타야 되는 거죠.
뭔가 갈아타야 되네.
이쪽에 계신 분들은 어쨌든 그냥 도보권 이용들이 가능한 위치이다 보니 투자자들이 계속 관심 있게 보고 있고, 얘네가 바로 어쨌든 12억대 찍고 11억대 찍고 이런 회복력들이 확실히 좋은 것 같아요. 아니면 아예 이쪽 부분들은 바닷가 쪽 테라스에 이제 낮은 단지로, 그래서 약간 보시면 외지에서 들어오실 때도 바닷가에서 내가 나중에는 은퇴하고 살려고 해 이러신 분들은 크리스타 오션이라든지 자이더스타 바닷가 앞쪽 라인 부분들로 되어 있는 쪽을 선호를 하세요. 아예 펜트를 찾기도 하고, 그러니까 펜트는 아니지만 펜트처럼 되어 있는 것도 있고 펜트도 있고요. 송도에 생각보다 펜트 단지들이 꽤 많아요. 아시다시피 이제 국제학교 주변으로는 뭐 연예인분들도 많이 사시죠. 네, 네. 그런 부분들의 특색들이 확실히 있는 이제 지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